3기 신도시 선정, 남양주, 하남, 인천계양, 과천. 경기도 남양주와 하남, 인천계양, 공공택지 조성을 두고 논란이 일었던 과천 등 서울에서 30분 거리의 수도권 제3기 신도시가 들어선다. 또 서울과 경기도, 인천 등에서 국공유지와 유휴군부지 등을 32개의 중소규모의 택지단지를 조성하기로 하고 3기 신도시와 서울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을 더욱 확충하기로 했다. 국토교통부는 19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2차 수도권 주택공급 계획 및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방안을 발표했다. 이날 행사에는 박원순 서울시장과 이재명 경기도지사, 박남춘 인천시장 등 7명의 지방자치단체장도 동석했다. 신도시의 면적은 남양주가 1,134만 제곱미터, 하남은 649만 제곱미터, 인천계양은 335만 제곱미터 순이다. 과천에는 155만 제곱미터 규모의 중규모 택지가 조성된다. 남양주 신도시는 진접, 진건읍, 양정동 일대로 6만 6천 호가 공급된다. 하남 신도시는 천연동, 교산동, 춘궁동, 상, 하사창동 등 일대로 3만 2천 호가 공급되고 인천에는 계양구 귤현동, 동양동, 박촌동, 병방동, 쌍야동 일대에서 1만 7천 호가 나온다. 과천의 경우 과천동, 주암동, 막계동 일대가 택지로 지정됐으며 7천 호가 공급될 예정이다. 또 부천 역곡 5,500호, 고양 탄현 3,000호, 성남 낙생 3,000호, 안양 매곡 900호에서는 장기 집행공원 부지를 활용해 중소규모 택지가 조성된다. 서울에서는 강서구 군 부대와 군관사 부지를 개발해 2,400호가 공급된다. 이와 함께 노량진 환경지원센터와 석관동 민방위센터, 서울의료원, 동부도로사업소, 수색역과 금천구청역 등 서울 도심 국공유지 17곳을 활용해 14,600호가 나온다. 노후 저층 공공시설을 재건축해 공공주택을 함께 짓는 복합개발을 통해 7곳에서 500호를 공급한다. 서울시는 상업지역 주거 용적률과 역세권 용도지역 상향을 허용해 증가한 용적률의 50%를 임대주택으로 공급한다. 서울시는 이를 통해 새롭게 공급하는 주택이 3만 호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이번 대책은 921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의 일환으로 정부는 일산, 분당 등 1기 신도시 사이에 대규모 공공택지인 이른바 3기 신도시를 조성해 20만 호를 공급한다는 계획이다. 이번에 지정된 두 신도시를 통해 12만여 가구를 공급하고 나머지는 내년 지정되는 신도시들을 통해 해결한다. 이번에 선정된 하남은 이명박 정부 당시 보금자리 주택으로 지정됐다. 주민들의 반발로 해제된 곳인 만큼 그동안 유력한 3기 신도시로 거론된 지역이고 나머지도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 꾸준히 신도시 후보지로 꼽혔다.
국토부는 이들 지역은 모두 서울과 1기 신도시 사이에 있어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것이 특징이라며 GTX 등 광역교통망축을 중심으로 선정했으며 기존보다 2배 이상의 광역교통 개선 부담금을 투입해 입주시 교통 불편이 없도록 교통대책을 2년 빨리 수립 시행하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특히 벤처기업 시설과 소프트웨어 진흥시설, 도시형 공장 등 도시지원 시설용지를 주택용지의 3분의 2 수준으로 확보해 자급자족이 가능하도록 했다. 유치원은 100% 국공립으로 설치하고 학교도 입주 시기에 맞춰 개교할 수 있도록 한다. 개발 이익은 복합 커뮤니티 센터, 도서관 등 생활형 사회 간접자본, SOC에 재투자한다. 공원을 일반 택지지구보다 1.5배 수준까지 높이고 버스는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있는 수소버스로 공급한다. 이와 관련해 지구별로 1개 이상의 수소버스 충전소도 설치할 계획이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http blog.naver.com/8420.